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 고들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오늘은 문경에 있는 진남역에 바이크를 타러 왔는데 아, 경치가 상당히 아름답네요. 어, 옆에 아, 우리가 세 시에 도착했는데 네 시에 바이크가 아, 돼 있어 가지고 한 시간 동안 주위를 돌아다니다가 어, 밤나무 밑에 이리 오니까 어, 국화가, 들국화가 피고 있어서 제가 좀 어, 포스팅을 해 보려고 들어왔습니다. 어, 요거는 어, 산국이네요. 산국. 들국화 중에서 산국이죠. 어, 들국화라고 하면은 음, 국화과의 어, 산국 속에 산국과 감국 그리고 구절초가 있고, 어, 금불초 속에 금불초가 있고, 어, 국화과 어, 참취 속에 벌개미취와 어, 쑥부쟁이가 있는데, 이건 지금 쑥부쟁이도 옆에 있습니다. 개쑥부쟁이인데 있고, 어, 요거는 지금 음, 예, 산국입니다. 산국은 어, 고추서죠. 감국과 산국 차이는 산국은 고추서고 감국은 좀 기어가듯이 눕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어, 산국은 어, 요 보시면은 어, 꽃대나 줄기에 아, 요렇게 하얀, 그리고 잎에도 하얀 털이 예, 나 있습니다. 하얀 털이 나 있는 게 이거 특징이고, 그리고 꽃도 어, 지금은 여기 꽃이 피지는 않았는데, 아, 여기 꽃이 피 있네요. 어, 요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꽃도 어, 여기는 지금 몇 개 안 달리는데 어, 많이 달린 데는 어, 수백 송이가 어, 같이 한목에 예, 달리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어, 예, 설상화와 두상화가 있는데, 관상화가 있는데, 어, 설상화가, 설상화는 꽃잎을 이야기하는 거고, 어, 관상화는 어, 꽃잎 중간에 있는 건데, 어, 설상화가 관상화보다 더 크면은 어, 감국이고, 요거는 지금 설상화가 두상화보다 더 작지요. 어, 요거는 어, 산국입니다. 그리고 어, 오십 원짜리 동전만 하면은, 요건 지금 오십 원짜리 동전만 하죠. 제 손가락 보면은, 어, 요거는 이제 산국이고, 감국은 어, 내 손톱 크기 정도 되는, 그래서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하면은 어, 그게 감국입니다. 감국은 어, 달기 때문에 어, 따서 입에 넣어도 어, 달달한 맛이, 달달하고 향긋한 맛이 납니다. 그런데 산국은 어, 향이 너무 진하죠.
음, 향은 좋은데 많이 진하네요. 잎도 요래 가지고 따가지고 어, 요 산국은 원래 국화의 어, 시조입니다. 국화의 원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국화라는 것은 어, 봄에 어린 잎을 어, 따다가 어, 나물로 해 먹을 수가 있고, 어, 여름에는 어, 데쳐서 나물로 또 해 먹을 수 있고, 어, 가을이나 겨울에는 어, 뿌리를 어, 뜯어다가 어, 달여다가 차로 끓여 먹을 수 있는, 그리고 꽃은 어, 꽃차로 어, 먹을 수 있는, 어, 약효도 물론 있지만 어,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먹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어, 무해한, 무독무해한 어, 식품입니다. 음, 쑥, 쑥과 마찬가지로 쑥은 아무리 먹어도 사람한테 좋듯이 이 국화도 어, 사람한테는 상당히 좋은 어, 그런 음, 풀입니다. 예, 오늘은 산국에 대해서 어, 문경에서 어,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비수리가 있네요. 여기 비수리입니다. 비수리가 하나 요새 있네요. 어, 비수리는 다 아시다시피 어, 혈액, 혈액을 어, 맑게 해주고 혈관을 확장시켜주고 어, 그리고 어, 남자의 정력에 좋은 어, 요런 풀로 알려지는 풀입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